네, 안녕하세요. 시바이누고요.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 3월 14일 한 주의 마무리 금요일이고요. 오후 1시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자, 어제 이 비트코인이 하락을 좀 했지만 저한테 그런 건 중요하지 않고요. 빠르게 실시간 수익률부터 오픈하고 나서 오늘의 급등 코인까지 공개하겠습니다. 자, 위쪽부터 아카시 네트워크, 바운스 토큰, 솔레이어, 골렘, 에이셔, 크레딧코인, XRP까지 제가 최근에 타점 잡아드린 코인들의 현재 수익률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고요. 3월 13일 바로 어제 영상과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타점 잡아드린 에이셔 단 2시간 만에 급등 쏴주었죠. 이번에도 따라오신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이 모든 상승 직전 코인들의 타점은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전부 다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괜히 다른 사기 유튜버들의 말에 속아서 비싼 돈 내면서까지 피해 입지 마시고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정보방 편하게 입장하셔서 실제로 급등 나오는 종목 타점들로 함께 수익 이어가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그럼 오늘 소개할 코인은요, 바로 앱토스 가지고 왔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대폭등 직전에 바닥에서 쓸어담을 엄청난 기회고요. 쉽고 짧게 핵심만 설명드릴 거니까 더도 말고 딱 1분만 집중해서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자, 한눈에 보여드리기 위해 주봉 차트로 먼저 보시면 세 개의 가로줄 확인되시죠? 강력한 지지나 저항의 역할을 해주는 두터운 매물대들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자, 특히 가장 아래쪽 이쪽 7,400원 부근 지지대는 과거부터 꾸준하게 지지를 받쳐주며 폭발적인 반등을 보여주었던 구간입니다. 그만큼 매우 강력한 지지대라는 것을 저희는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더 자세하게 보여드리기 위해 4시간봉 차트로 보시면 현재 앱토스의 가격 어디에 위치해 있죠? 제가 설명드렸던 주요 구간에서 아주 강력하게 지지를 받쳐주고 있는 모습이죠. 과거부터 앱토스는 해당 지지대 터치가 나와줄 때마다 단 한 번도 이탈하지 않고 중간 매물대, 즉 만원 구간까지는 마치 정해져 있던 것처럼 반등을 쏴주었는데요. 이번에도 예외 없습니다. 현재 가격대를 기준으로 약 30% 수익률 정도는 가만히만 있어도 챙길 수 있는 급등 직전 자리고요. 이 만원 구간을 넘기는 순간 작년 움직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작년 움직임과 동일하게 15,000원 저항대까지도 무려 100%에 가까운 수익률까지도 노려볼 수 있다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현재 앱토스의 가격대는요, 그냥 지나치면 땅을 치고 후회할 만큼 절대 놓쳐서는 안 될 기회 매수 타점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상승 근거가 분명한 종목들을 적극적으로 대응한 결과 지금 보고 계시는 수익률로 이어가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모든 급등 종목들의 타점과 대응법은 정보방에 계신 모든 분들과 함께 공유하면서 계좌를 불려나가고 있습니다. 100% 무료고요. 돈 절대 안 받아요. 누구나 자유롭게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무엇보다 영상만으로는 실시간 대응이 안 되기 때문에 더더욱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는 거니까요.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편하게 들어오셔서 가볍게 구경만이라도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들 좋은 주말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 주 월요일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